안녕하세요. 에메랄드 시티 명예시민 여자친구 유주
신비입니다.
여러분, 오즈의 마법사 다들 알고 있나요?
도로시가 회오리 바람에 휩쓸려 마법나라에 가게 되는 이야기 말인가요?
맞아요. 도로시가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위대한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 먼 길을 떠났었죠. 똑똑해지고 싶은 허수아비, 따뜻한 마음을 갖고 싶은 양철나무꾼, 그리고 용감해지고 싶은 겁쟁이 사자도 함께 모험을 펼쳤었죠.
사악한 마녀도 무찌르고요.
신비씨, 그럼 이번에 개봉하는 영화 오즈 신기한 마법가루도 똑같은 내용인가요?
아니죠. 이번엔 완전히 달라요. 이번엔 그 이후의 이야기라고요. 주인공도 도로시가 아닌 도로시의 손녀인걸요?
헉, 도로시의 손녀라고요?
할머니의 구두를 가지고 장난치던 손녀 도로시가 순간이동으로 오즈에 오게 되고 그곳에서 새로운 모험을 떠나게 돼요.
아, 그렇군요. 그럼 이번엔 어떤 친구들이 모험에 함께하죠?
원작에서 소원을 이루고 180도 달라진 친구들이에요. 용감해진 사자와 마음씨 따뜻한 양철나무꾼, 그리고 똑똑한 허수아비가 함께할 거예요.
이번엔 뿌리면 무엇이든 살아나는 신기한 마법가루를 찾아서 아주 판타스틱한 모험을 펼칠 예정이에요.
무엇이든 살아나는 마법가루라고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저도 갖고 싶어요.
그런데 그 마법가루를 나쁜 악당들이 몽땅 훔쳐가서 지금 에메랄드 시티가 위험에 빠졌어요.
정말이에요? 그럼 도로시와 새 친구들의 놀라운 모험 빨리 만나러 가볼까요?
오즈 신기한 마법가루 지금부터 시작합니다.